라 로슈푸코는 십칠 세기 프랑스의 도덕 철학자로 인간의 본성과 사회적 위선을 날카롭게 파헤친 잠언으로 유명하다. 우리는 스스로를 얼마나 잘 알고 있을까? 우리 행동의 동기가 정말 순수한 선의에서 비롯된 걸까? 라로슈푸코의 통찰을 통해 인간 본성의 실체를 깊이 들여다보려 한다. 그는 인간의 심리를 신랄하게 분석하며 우리가 쉽게 인정하지 않는 진실을 직면하게 만든다. 인간의 미덕은 어디에서 오는가? 라로슈푸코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의 미덕은 대부분 위장된 악덕이다. 이 말은 우리의 선행이나 도덕적 행동조차도 이기적인 동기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뜻이다. 우리는 타인을 돕고 배려하며 정직하게 행동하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 때가 많다. 때로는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때로는 죄책감을 덜기 위한 목적이 우리의 미덕을 만들어낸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선행이 거짓이라는 뜻은 아니다. 우리가 정말 순수한 마음에서 선을 행하고 있는지 아니면 타인의 시선과 사회적 평가를 의식하고 있는지 자문해 보아야 한다. 우리는 자신을 얼마나 속이고 있을까? 라로슈푸코는 또한 말했다. 사람들은 자신을 속이지 않는 한 다른 사람을 속일 수 없다. 인간은 때때로 타인을 속이지만 그보다 더 자주 자신을 속인다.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는다. 하지만 이러한 자기기만은 때로 더 큰 문제를 낳는다. 예시로 우리는 어떤 실수를 했을 때 쉽게 변명한다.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상황이 나빴던 거야. 나는 최선을 다했어. 단지 운이 없었을 뿐이야. 이런 식으로 현실을 왜곡하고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 한다. 하지만 이런 습관이 반복되면 진정한 성장은 어렵다. 때로는 자신의 실수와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 사랑마저도 이기적인 감정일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보다 그들이 우리를 사랑해주는 것을 더 원한다. 라는 그의 이 말은 다소 냉소적으로 들릴 수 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많은 경우 사실이고, 우리는 사랑을 주기보다 사랑받고 싶어 한다. 누군가를 좋아할 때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따라 감정이 변한다. 만약 상대가 내 마음을 받아주지 않으면 우리는 실망하고 상처받는다. 상대방이 나를 소중히 여긴다면 기뻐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랑은 쉽게 식어버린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것은 사랑하는 관계라기보다 사랑받는 존재가 되는 것일지도 모른다. 이것이 사랑이 무조건 이기적이라는 의미는 아니다. 다만 사랑이라는 감정조차도 우리의 본능적 욕구와 맞닿아 있다는 점을 인정해야 한다. 진정한 사랑이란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의지와 노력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우리는 불행을 숨기고 행복을 과시한다. 라로슈푸코는 인간의 또 다른 심리를 꿰뚫었다. 우리는 결코 자신의 불행이 전부 드러나지 않기를 바라지만 자신의 행복은 온전히 보이길 바란다. 이 말은 현대사회에서 더욱 강한 울림을 준다. 에스엔에스를 생각해보자. 우리는 화려한 여행 사진을 올리고 맛있는 음식을 자랑하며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려 한다. 반면 힘든 순간이나 고통스러운 감정은 쉽게 공유하지 않는다. 이런 인생의 하이라이트 순간만을 보여주는 건 단순한 허영이 아니고 인간은 본능적으로 타인의 평가를 의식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유지하고 싶어 한다. 문제는 다른 사람의 화려한 모습만 보면서 스스로를 비교하게 된다는 점이다. 남들은 늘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힘든 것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실상은 모두가 보이지 않는 아픔을 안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타인의 겉모습만 보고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 행복해 보이는 사람도 보이지 않는 고민이 있으며 불행해 보이는 사람도 보이지 않는 기쁨이 있을 수 있다. 중요한 것은 타인의 시선이 아니라 자신만의 진정한 만족을 찾는 것이다. 인간 본성을 이해하는 것이 삶의 지혜다. 라로슈푸코의 철학은 때때로 냉소적으로 보인다. 그는 단순히 인간을 비판하려 한 것이 아니다. 오히려 우리의 본성을 직시함으로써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고자 했다. 우리는 누구나 이기적인 면이 있고 자기기만에 빠지며 타인의 시선을 의식한다. 하지만 이를 인정하는 것 자체가 성장의 시작이다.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보다 솔직한 태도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삶의 자세다. 라로슈푸코의 철학을 들으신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